채택하다에 대한 동사들 뭐 몇 가지 떠오르시는 거 아마 있을 거예요. 대표적으로요, 여러분, adopt라는 동사를 많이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채택하다에 해당하는 딱 떨어지는 동사거든요. 활용해 보시면요. We need to adopt an action plan to turn our company around. 우리는요, 뭔가 실행 강령, 실행 계획을 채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라는 얘기입니다. 뭔가 회사 상황이 안 좋은데 turn around라고 하면요. 뭔가 회복시키는 거예요. 안 좋은 상황인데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니까 좋은 상황으로 바꿔버리는 거겠죠? 이해되셨죠? 그리고 실행 계획이라는 표현도 꽤 많이 쓰게 되는데요. action plan, 말 그대로 action plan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adopt라고 동사 활용하시면 될 거고요. 자, 그런데요. 채택하다라는 단어에 얽매이시면 항상 adopt만 꼭 쓰게 됩니다. 약간 생각을 말랑말랑하게 하시면 choose 왜 못 씁니까? 선택하다라고 하셔도 되잖아요. 그쵸? 자, 이것 가지고도 한번 활용해 볼게요. With so many options available, it's hard to choose the right one. 그쵸? 굉장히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은 그러한 상황에서는 딱 맞는 한 가지를 고르기가, 채택하기가 어렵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고르다, 선택하다 이지만 만약에 여기서 말하는 the right one이라는 것이 뭐 옵션이라는 게 뭐 계획에 관련된 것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계획을 채택하기가 어렵다라고 당연히 풀어낼 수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